1, 2, 3, and.
빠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밤. 안녕하세요. 김호중 공식 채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다른 인사보다 정말 개설한 지 한 달 조금 지났는데 구독자분들이 10만 명이 돌파했습니다. 빠밤. 그래서 이렇게 급히 저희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정말 기분 좋습니다. 정말 기분 좋고 오늘 하루를 즐겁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콘텐츠 그리고 또 좋아하는 곡들 이렇게 커버하고 좋은 영상들 많이 많이 이렇게 선보여 드릴 테니까요. 방송에서 보지 못한 그런 일상, 브이로그 그리고 커버 영상들 많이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노래 그리고 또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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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